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소니의 독점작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1이 오늘 PC에 출시했습니다. 최고의 명작이지만 현재 스팀 긍정적 평가는 33%에 불과합니다. 알고 보니 최적화 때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너티독은 공식적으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적극적으로 수정 중입니다. 너티독은 방금 다음과 같이 게시했습니다. 우리는 귀하의 우려를 들었고 우리 팀은 귀하가 보고한 여러 문제를 적극적으로 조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귀하와 정보를 공유할 것이지만 우리 팀은 업데이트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며 다음 패치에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것입니다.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1이 PC에 출시하기 전에 너티독은 PC 플레이어에게 최고의 경험을 제공하기를 희망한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게임 엔진은 PS5용으로 특별히 설계되었기 때문에 PC로 포팅하려면 많은 디버깅과 변경이 필요했습니다. 특히 GPU 쪽에서 이전 약속을 달성하지 못한 것으로 보이며 추가 최적화가 필요합니다. 지난번 너티독이 언차티드 4가 PC에 출시한 후 약간의 최적화 문제가 있었고 당시에는 그다지 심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언차티드 4의 PC 버전은 좋은 평판을 얻고 있습니다. 스팀 플랫폼은 오늘 클라이언트 베타 업데이트를 발표했으며 여기에 중요한 알림이 추가되었습니다. 스팀 클라이언트는 2024년부터 더 이상 윈도우 7 8 8.1 시스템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스팀은 공식적으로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2024년 1월 1일부터 스팀은 더 이상 윈도우 7, 윈도우 8 및 윈도우 8.1 시스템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 이후에는 해당 시스템에서 스팀 클라이언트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스팀 및 위의 제품을 계속 사용하려면 사용자는 최신 버전의 윈도우로 업그레이드해야 합니다. 스팀의 최신 기능은 내장된 구글 크롬을 기반으로 설계되었으며 크롬은 구형 시스템에서 작동하지 않으며 향후 스팀 버전에는 윈도우 10 이상의 일부 기능과 보안 업데이트가 필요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따라서 스팀은 더 이상 윈도우 7 8 8.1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스팀의 공식 하드웨어 통계에 따르면 스팀 사용자의 2% 미만이 여전히 윈도우 7 8.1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2021년 10월 VGC 기자 앤디 로빈슨은 코나미가 처음부터 완전히 리메이크된 메탈기어 솔리드 3 게임을 개발하기 위해 싱가포르의 버추어스 스튜디오와 협력했다고 말하면서 소식을 전했습니다. 최근 그는 트위터에서 이 게임이 2024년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로빈슨은 코나미가 이제 2024년 언젠가 메탈기어 솔리드 3 리메이크를 출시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흥미롭게도 그는 이전 메탈기어 솔리드 게임의 재발매가 계획의 일부라고 반복해서 말했습니다.
로빈슨은 코나미의 홍보 계획인 메탈기어의 부활을 알리며 올해 E3에 코나미가 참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최근 소문에 따르면 코나미는 올해 E3에서 메탈기어 솔리드3 리메이크와 새로운 캐슬바니아 게임을 발표할 것이라고 합니다. 올해 초 코나미 수석 프로듀서 오카무라 노리아키는 코나미가 2023년에 오랫동안 기다려온 발표를 할 것이라고 말하면서 이전에 잠자고 있던 일부 프랜차이즈가 부활할 것이라는 추측을 더욱 확신했습니다. 내부 고발자의 최신 뉴스에 따르면 유비소프트의 파크라이 7 개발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고발자는 이전에 레인보우 식스 시즈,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 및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와 같은 게임에 대한 정보를 유출한 적이 있는 유비소프트 게임의 빈번한 유출자입니다. 지난 10년 동안 유비소프트는 거의 격년으로 파크라이 시리즈의 새로운 게임을 출시했습니다. 파크라이 6는 파크라이 게임의 최신 버전입니다. 파크라이 7이 앞으로도 계속될지는 불분명하지만 하지만 유비소프트의 전통은 파크라이 3 이후 블러드 드래곤, 파크라이 4 이후 파크라이 프라이멀, 파크라이 5에 이어 뉴던 이므로 시리즈의 다음 게임도 소규모 독립 스핀오프 게임이 될 수 있습니다. 사이버펑크 2077 초기 버전에는 지하철 시스템이 있었지만 이후 삭제됐습니다. 개발팀이 향후 업데이트에서 지하철 시스템에 다시 합류할 것이라는 소문이 인터넷에 있었지만 CDPR에서 반박했습니다. 최근 CDPR 아티스트 블라디미르 빌리모프스키는 프라하 이벤트에 참여하여 마피아, GTA, 사이버펑크 2077과 같은 게임에서 세계 구축의 내부 작업에 대해 다른 사람들과 논의했습니다. 빌리모프스키는 청중에게 시간과 예산 제약으로 인해 지하철 시스템이 출시 당시 빛을 보지 못했다고 말했고, 향후 업데이트에서 모든 사람이 사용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계속 말했습니다. 많은 플레이어들은 이것이 사이버펑크 2077의 새로운 DLC 팬텀 리버트가 지하철 시스템에 합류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CDPR의 커뮤니티 매니저인 마르신 모모트는 신속하게 루머를 반박하는 성명을 발표했으며 지하철 시스템은 게임에 추가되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어제 많은 사람들이 저를 태그했기 때문에 이 주제에 대해 명확히 하고 싶습니다. 사이버펑크 2077의 지하철 시스템과 관련된 변경 사항은 없습니다. 앞으로 이 시스템을 추가할 계획이 없습니다. 앞서 일부 마스터는 사이버펑크 2077 지하철 시스템 모드를 만들어 19개의 역을 추가했으며 플레이어는 지하철에서 라디오를 들을 수 있고 마우스 휠을 사용하여 좌석을 전환하는 등 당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사이버펑크 2077 DLC 팬텀 리버트는 2023년에 PC, PS5 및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는 CDPR의 역대 최대 예산 확장입니다. 새로운 DLC는 나이트 시티의 새로운 영역을 열어 스파이 그림자의 안개를 걷어내고 과거의 그림자를 드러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